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어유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요새 좋은 스탠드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제 손이 똥이라 그런지 제대로 못 써먹는 것 같아서 너무나 슬퍼요. 예전에는 손이 날렵했는데 나이를 먹고 손에 살이 찌다 보니 생각보다 빠릿하게 눌러지지가 않더라고요. 하여튼 오늘은 어떤 스탠드를 만들어 볼까 고민을 하다가 아이템 창을 딱 눌렀는데 제 눈에 보이는 것이 바로 테일즈 오브 더 유니버스였어요. 와! 이걸로 저번 시간에 솔스타 플래티나를 시작하였는데 이번에는 다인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운이 좋게 저번에 상자를 열었는데 이 아이템이 딱하니 나와주더라고요. 테일즈 오브 더 유니버스가 나올 확률이 팔에서 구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아이, 기분 좋아라. 하여튼 이 아이템을 들고 어유타 최강의 검이라고 불리는 다인을 얻으러 가볼게요. 우선 퀘스트를 받으러 가야 하는데 여기 운동장 옆 언덕을 계속 올라가 주면 언덕 중턱에 마을이 하나 있거든요. 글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바로 산 중턱에 있는 마을이에요. 여기에 있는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되거든요. 이 스턱스 덕스라고 말이죠. 이렇게 책을 들고 말을 걸어주면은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세 가지 퀘스트를 하고 자기한테 오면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건지 보도록 할게요. 오, 퀘스트를 보니까 데미지를 오백 주기, 그 다음에 돈을 만 오천 벌기, 그리고 블럭 데미지를 천이백오십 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뭐야, 퀘스트가 상당히 쉽잖아. 이 정도야 별거 아니지. 그럼 빨리 다녀오도록 할게요. 가자! 우선 돈은 나중에 먹기로 하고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는 괜찮은 스탠드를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친구를 뽑아서 한번 싸워보도록 해야 되겠다. 간다! 빠람빠람! 짜! 와! 어디 날아가니 친구들? 어, 뭐야? 뭔가 좀 이상한데? 이게 바뀐 것 같은데? 뭐야? 퀘스트가 바뀌었어요. 이게 뭐지? 뭔가 좀 이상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싸우다 한 가지 알아낸 게 있어요. 여기 바로 테이크 데미지. 요거는 요 앞에 있는 Reflecting Dummy를 때리면은 채워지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자 간다! 꽝! 보시면 이렇게 테이크 데미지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블럭 데미지를 올리면 되는데, 아, 또 맞아야 되잖아. 간다 간다. 이자 하! 둘! 으아하! 아파! 이런 식으로 맞게 되면은 이렇게 블럭 데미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좋았어. 한 번만 더 막으면 클리어 가능. 간다. 이자 때려. 오케이. 그럼 이제 퀘스트가 완료. 가자. 기다려라 오리야. 나 퀘스트 완료했다고. 진짜 오랜 시간 했단 말이야. 이자. 오케이. 된 건가? 좋아. 다시 올라가가지고 한번 다인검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좋았어. 디오 안녕. 오늘은 너한테 볼 일이 없어. 바로 이 친구 다인 소드를 얻어야 된다고.
이야, 널 만나기 위해서 진짜 개고생을 했다고. 이젠 내게로 와줘. 널 먹고 내가 이 세계에서 최고가 되고야 말겠어. 으라차차차차차차. 그리고 우라라 엑스칼리. 아니 아니 아니지. 다윈. 오케이. 와하, 바로 이거지. 빠밤빠밤. 뽑지 말아야 할 검을 뽑아버렸군. <laughs> 그럼 바로 스킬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룰룰랄랄라. 역시 제일 처음은 평타, 마우스 왼클릭이죠. 하나, 둘, 셋, 넷, 짜, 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진짜 멋진데요? 이걸 보려고 내가 그 긴 퀘스트를 했지. 사연타를 하며 마지막 타격에는 바닥을 내리치며 상대편을 뒤로 밀어버리는 스킬. 멋있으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짜, 꽝! 그럼 두 번째 스킬, Q 스킬을 보도록 할게요. 바로 카운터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카운터 스트라이크, 카운터 스트라이크. 와, 시원시원하게 공격을 하네요. 보시다시피 보는 방향으로 세 번의 검을 휘두릅니다. 데미지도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럼 다음 스킬은 E, Flame Strikes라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Flame Strikes, Flame Strikes, Flame Strikes. 와, 이건 검에 파란 불꽃을 만들어서 공격을 하는데요. 맞은 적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도트딜까지 들어가는 아주 매력적인 스킬이에요. 다음 스킬은 R, 말파이트 Ult라고 하는데요. 이 스킬은 한번 공격을 한 후에 스킬을 사용할 시 빵하고 터지면서 상대편을 뒤로 날려버리는 기술인데요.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제가 공격을 했던 사람에게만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발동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공격하다가 R스킬, 말파이트 Ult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뒤로 밀려나가요. 말파이트 Ult! 공격을 하다가 말파이트 Ult! 네, 다음 스킬은 바로 T, 피닉스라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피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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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 보셨나요? 지정이 아닌 시선을 둔 방향으로 피닉스를 보내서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지금 보니까 이걸 보니 왠지 세셀매가 생각이 나는 건 왜죠? 스킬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네요. 멋져브라! 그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사정거리가 되게 넓어요. 간다, 피닉스! 이라짜!
와, 저기까지 가는 거 보이시죠? 그럼 다음 스킬은 F, Enchant라고 하는데요. 이 스킬은 먼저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우선 이름대로 칼을 강화시키는 스킬인데요. 이 상태로 다른 스킬들을 사용할 경우 도트딜을 추가로 주는 아주 좋은 스킬이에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인챈트를 키고 와하! 그 다음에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런 식으로 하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요. 인챈트 같은 경우는 칼에 옵션을 부여해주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쿨 타임이 상당히 길어요. 와, 이거 한번 쓰면 나 좀 기다려야 돼요. 인챈트! 와가! 그리고 나서 스킬을 마구 써주면 됩니다. 이짜! 와! 어? 우선은 상자부터 하나 먹어볼게요. 뭐가 나올 것인가? 이번엔 좋은 거! 돈밖에 없잖아! 아이 진짜 좋은 상자 좀 달라고요. 드래곤볼 말이에요. 힝. 그럼 마지막으로 인챈트! 울어라 검이요. 와하하! 와, 진짜 나를 너무 멋지게 해줘가지고 더욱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스킬은 G, Ground Descension을 볼 건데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Ground Descension! Ground Descension! Ground Descension! 보시는 대로 위로 높이 점프했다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쾅 하고 공격을 하는 스킬입니다. 바닥에 공격할 범위가 칼로 표시가 되는데요. 상대편일 경우에 이 표식이 보이면 바로 도망가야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Ground Descension! 네, 그럼 다음 스킬은 V, Unseen Strike라고 하는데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Unseen Strike! Unseen Strike! Unseen Strike! 와, 진짜 대박이다! 앞으로 배기를 시전하고 맞은 적은 잠깐 뒤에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는 스킬입니다. 와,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Unseen Strike! 바바! 도망! 와! 네, 이렇게 다인검을 얻는 방법 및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아 보여서 기분이 정말 좋네요. 테일즈 오브 더 유니버스를 얻으셨다면 솔과 다인 중 자신에게 맞는 스탠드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누가 더 좋다고 말을 하지는 않을게요. 하하하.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